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청주 오송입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일이고요. 아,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 종이 계란판입니다. 아유, 요거 요거 요 계란 요 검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찾기도 참 힘드네요. 이게 물을 먹으면 낭창낭창해서 찢어지거든요. 요거 하나 받치면 좋거든요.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물을 한번 적시고요. 여기 보시면 물들이 있죠? 이거 살짝 티스푼 하나 정도 떨어뜨려 놨습니다. 어떻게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그거 하셨나요? 종이 계란판. 이게 지금요, 호박씨예요, 호박씨. 근데 하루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요, 보실래요? 요거 그리고 물티슈입니다. 요거, 아, 휴지 요만큼에다 물을 적셔서 이렇게 넣은 겁니다. 자, 보실래요? 삼 일째 된 거. 이제 삼 일이에요. 그러면요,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지금 제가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너무 차가워서, 너무 차가워서 발아가 안 된다고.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실래요? 이렇게 놓고요. 아, 부러지지만 않게 하면 돼요. 이렇게. 아, 막 던져놔요, 그냥. 그 다음에 요것도, 요거는요, 오늘 이틀째 된, 이틀째.
싹 난 거 보이시죠? 총 난 거. 딱 요게 좋습니다. 삼 일 되면은 보이시죠? 삼 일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잘못하면 붙어요. 이 뿌리가 감싸고 있는 그 물티슈 있지 않습니까? 붙기 때문에 이틀. 근데 삼 일이 사 일이 돼도 붙지 않게 하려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그 예전에 그 이불 포자기 있습니다. 이불 사는 포자기 큰 거 있죠. 실크. 그걸로 하면 상관없어요. 그걸로. 그걸로 싸서 모래 있지 않습니까? 모래를 조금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실래요? 하루 차이 나는 건데 이렇게 되죠. 그러면요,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렇게 비닐에 싸놨는데 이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차이가 뭐냐면요, 이게 삼 일 된 거예요. 이거하고 같이 한 거예요. 어떤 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보실래요? 이제 지금 열렸습니다. 여기 앞에가 열렸고 이거 이렇게 컸죠. 이거에 대한 차이는 같은 날 한 건데 차이는 뭐냐면요, 이거는 이거는 위에 그, 그러니까 어떤 선반에 있었던 거고, 이거는 방바닥에 있었던 겁니다. 이걸 이거 있죠. 해서 이렇게 우리 보일러 방바닥에 이렇게 놔뒀던 겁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이렇게 점마 놓은 상태에서 그 수건 있지 않습니까? 수건으로 음, 하루만 감싸 놓으면 돼요. 그러면 어떠한 호박씨든 간에 어떠한 호박씨든 간에 씨앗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흙을 얼마만큼 채우냐고 지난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우리 왜 그 음식 시키면 나오는 그 숟가, 일회용 숟가락 있죠. 숟가락 하나만, 하나가 못 되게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그러면 요 정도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씨앗을 발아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겠죠? 껍데기를, 껍데기를 까고서 올라와야 된다겠죠. 껍데기. 껍데기를 안 깔고 오면은 불량 씨앗이 된다겠습니다. 그런 확률이 높다겠죠. 그러니까 흙 속에서 이 지금 올려주는 흙이 있죠. 그 흙이 딱 그 껍데기를 잡고서 떡잎만 딱 밀어 올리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거 흙을 요 면까지만 덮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하루 정도 지나면요, 하루 한나절 정도 지나면 따뜻한 곳에 있으면 방바닥에 그러면 떡잎이 싹이 올라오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 이 비닐을 감싸고 있던 비닐을 벗겨주시고 벗겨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거 군역이 안 뚫린 겁니다. 이게 우리 티슈에 티슈, 물티슈. 그러면 물티슈에 물을 적게 한 다음에 여기 보이죠? 열린 거 여기 열렸지 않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 정도 흙만. 여기는 지금 싹을 안 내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흙을 들러도 돼요. 아까는 뿌리가 지금 나왔지 않습니까? 그것을 덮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양이 필요한데 여기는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요 정도의 흙이, 흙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떡잎이 나오고 며칠 있다가 며칠 있다가 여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 요 부분 지금 반밖에 안 채웠죠? 지금 많이 떠 있죠? 요, 요까지 채웠다가 떡잎이 나오면은 흙을 덮어주시면 돼요. 맞아. 그러니까 좋은 방법, 요 정도 되면요, 한 열흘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특히 이제 계란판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계란판 이걸 똑똑 찢어서 그냥 그 조그만 컵포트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제 사십 몇 구짜리죠? 사십 몇 구 거기다가 뭐 뜯어 가지고 요거 그대로 놓고 흙을 채워서 모종으로 기르시면 됩니다. 제가 이것을 자꾸 말씀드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노지에서 지금 씨앗 발아가 안 된다고 더디다고. 그래서 요 정도만 아까 저 보셨죠? 그 정도만 발아를 시킨 다음에 노지로 나가게 되면은 끄떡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포트로 심어도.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메추리알, 메추리알 그 메추리알을 담았던 그 포장입니다. 뭐 어떡하냐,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는 뭐냐? 이것도 계란판 밑부분입니다. 아니면 휴지를 넣어도 되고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지금 무슨 씨앗을 넣냐면 하수 씨앗을 넣습니다. 하수. 그래서 어, 발아가 되면은 여기 좀 흙이 조금 있지 않습니까? 마저 흙을 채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 하나 옮겨 가지고 포트 있지 않습니까? 포트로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철에 발아가 잘 안 돼서 씨앗이 곪거나 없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계란판으로 하게 되면은 삼, 사 일 정도면은 호박 같은 경우는 삼 일이면 싹이 보이고요. 아, 상당히 빠릅니다. 그 상태에서 어, 이렇게 모종을 하게 되면은 작은 것들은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고, 또 특히 이제 고가의 그 씨앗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아주 좋습니다. 한 개라도 손실이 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번 어, 계란판을 이용한 그 모종기르기 씨앗 발아법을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